평택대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시월 첫째 주 PBN 뉴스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평택대학교에서 가치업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. 자세한 사항 김현서 기자가 알아보았습니다.
이천십팔 학년도 이 학기 가치업 프로그램 신청자를 모집합니다. 가치업 프로그램은 자신의 모습을 성찰하고 타인과 소통하는 공동체 의식을 높이기 위한 인성교육 프로그램으로 평택대학교 재학생은 모두 지원이 가능합니다. 신청기간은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팔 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까지이며 신청 방법은 신청서를 작성하여 대학원동 이백일 호 교양교육센터로 직접 제출하면 됩니다. 운영은 시월 일 일부터 십일월 십구 일까지 매주 월요일 한 시 삼십 분부터 두 시 이십 분까지 이루어지며 참여 학생에게는 가치업과 파워업 모두 이수 시 인성교육 지도사 삼 급 자격증이 주어지고 총장상 수여와 아이플러스 솔선수범 장학금이 지급됩니다. 프로그램 내용 등 더 자세한 사항은 평택대학교 홈페이지나 교양교육센터 이광민 연구원에게 문의하면 됩니다. 이상 PBN 뉴스 김현서입니다.
첫 번째 소식입니다. 평택대학교에서 Jump Over Support Camp를 운영합니다. 장서연 기자가 알아보았습니다.
이천십팔 년 이 학기 Jump Over Support Camp를 운영합니다. 신청 방법은 하이업 장학금 프로그램을 신청한 대상자만 신청 가능합니다. 이천십팔 년 시월 오일 금요일 아홉 시 오십 분부터 십육 시까지 약 여섯 시간이며 장소는 제삼 국제관 이 층 이 컨퍼런스 홀이며 변동 가능합니다. 참여 후 하이업 성적 향상, 학사 경보 극복 프로그램 이수 완료 학생은 십만 원 추가 장학생 지급이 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평택대학교 학교 홈페이지나 교수학습지원센터로 문의 바랍니다. 이상 PBN 뉴스 장서연입니다.
지금까지 PBN 뉴스 김지혜였습니다. 사랑합니다.